냠냠님이 자벨장갑을 주었다고 하는데 얼마나 좋은지 볼게요. 짠! 이 스킬에 20공속에 3마흡. 와, 거기다가 힘이 15가 붙었네요. 거기에 레지까지 20이 붙었어요. 와, 이거 진짜 잘 나왔는데? 이것도 말도 안 되게 비쌀 거예요. 이 스킬 20공속에 3마흡만 붙어도 비싼데 힘 15 으뜸이 붙었어요. 힘이나 민첩이 15까지 붙거든요. 거기다가 화염레지 20까지 붙어가지고 굉장히 비쌀 겁니다. 냠냠님 자벨장갑 정말 축하드립니다. 돈을 너무 많아서 gamble했는데 29민첩에 3손 매직다짐 나왔어요? 아, 진짜? 민첩 1 빠진 거예요. 그거 쓰는 거예요. 와, 이거 다이어뎀으로 나왔네요. 이게 뭐냐면 보통 사람들이 30달러 3솥, 20회캐 3솥 이런 것만 알고 있는데 30민첩 3솥이나 P100 3솥, 힘 33솥 이런 것도 사용합니다. 이거는 민첩 1 빠진 거예요. 제가 알기로 30민첩 3솥은 2, 3베르 이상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거는 민첩 1 빠진 거라서 시세는 잘 모르겠네요. 다이어뎀 같은 경우에는 기본 방어력이 50에서 60까지 나오는데 이거는 방어력 53, 7 빠졌습니다. 삥바바 gamble로 먹었다고 합니다. 너무나도 훌륭하네요. 장발장님 29민첩 3솥 다이어뎀 정말 축하드려요. 거인의 복수 타이탄 증대 200에 라읍 9 에테인가요? 에테예요? 가지고 있어요 지금? 최동진님? 아니 으뜸 에테타이탄 한번 보고 싶은데? 보여줄 수 있나요? 에테타이탄 으뜸이 나왔다고 하는데 한번 봅시다. 와, 증댐 200에 라읍 9 미쳤다. 이건 한 15베르 이상 할 것 같은데요? 정확한 시세는 모르겠는데 대충 찾아보니까 그 정도인 것 같아요. 최동진님 디아 잡아서 얻었다고요? 와, 최동진님 에테타이탄 으뜸 정말 축하드립니다. 너무 부럽네요. 5올레 7매찬을 듣겠다고 하는데 한번 볼게요. 짠. 와, 으뜸참 나왔네요. 으뜸참. 이게 최대 5올레 7매찬까지 나오는데 으뜸 나왔습니다. 김희양님이 트라빈칼에서 먹었다고 하네요. 이거 시세가 굉장히 높거든요. 2, 3베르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도 예전에 탈라샤에서 5모저 6매찬까지는 먹어봤는데 5모저 7매찬은 한 번도 못 먹어봤어요. 김희양님 5올레 7매찬 정말 축하드립니다. 40피에 13에 그것도 쓰나요? 씁니다. 증맥도 써요. 닉네임 그만 바꿔라님 그것도 좀 보여줄 수 있나요? 증맥주얼? 이게 뭐냐면 증맥주얼이라고 하는 건데 40증에 15맥까지 나와요. 이거는 맥댐 1 빠진 건데 정확한 시세는 모르지만 롤은 이상 하는 것 같아요. 잘 받으면 아마 수루까지 받을 거예요. 카생에서 방금 먹었다고 합니다. 닉네임 그만 바꿔라님 준으뜸 증맥주얼 축하드립니다. 이번에는 유카님 거 콜트함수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어디서 또 듣고 오신지 모르겠지만 제가 콜트함수 장인입니다. 토집 으뜸 띄우고 싶으면 저한테 맡기시면 돼요. 이번에도 증명해 보도록 할게요. 무조건 664가 나올 겁니다. 넣어보도록 할게요. 이건 으뜸 콜트가 확실합니다. 하나, 둘, 셋. 6! 야, 역시 나야. 진짜 훌륭하다. 콜트함수는 저한테 맡겨야 됩니다. 제가 진짜 콜트함수 기가 막혀요. 유카님 66 콜트함수 정말 축하드려요. 이번에는 동우님 거 콜트함수 한번 제작해보도록 할게요. 어디서 소문을 듣고 온지 모르겠지만 제가 콜트함수 만들기 신입니다. 반드시 664가 나올 거예요. 넣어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6!
와, 역시 나는 진짜 콜트 만들기 신이라니까? 동우님 어디서 소문을 듣고 온지 모르겠지만 잘 찾아오셨습니다. 363 콜트 함수 정말 축하드려요. 이번에도 동우님 거 에테자스 무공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제가 방금 콜트 함수도 6호도를 띄워드렸는데 무공도 반드시 으뜸 띄워드리도록 할게요. 증댐이 255에서 325까지 나옵니다. 동우님 저만 믿으세요. 제가 콜트뿐만 아니라 무공도 굉장히 제작을 잘합니다. 바로 넣어보도록 할게요. 이건 으뜸 무공이 확실합니다. 하나 둘 셋 짠! 증댐 295. 생각보다 나쁘지 않게 떴네요. 300이 넘었으면 좋았겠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훌륭합니다. 동우님 295 증댐 자스무공 축하드려요. 이번에는 트라 죽돌이님 거 에테 안다 뚜껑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카생에서 방금 주었다고 하는데 옵션이 너무나도 궁금합니다. 으뜸 나오면 굉장히 비싸거든요. 라읍이 10까지 나오고 힘 30에 방상 150까지 나옵니다. 확인해보도록 할게요. 이건 으뜸 에테 안뚜가 확실합니다. 하나 둘 셋. 으뜸! 와, 10라읍 거기다가 힘 으뜸 나왔어요. 아쉽게도 방상은 역으뜸이 나왔네요. 방상은 100에서 150 나오는데 그래도 가장 중요한 라읍이 10이 나왔기 때문에 굉장히 훌륭합니다. 그리고 에테 안뚜 같은 경우에는 변동 옵션이 하나가 더 있는데 아래쪽에 보시면 3레벨 맹독이라고 있어요. 이게 충전이 에테는 안되기 때문에 20회가 나오면 으뜸인데 충전이 19, 충전 1 빠졌네요. 그렇게 중요한 옵션은 아니지만 이것까지 변동 옵션입니다. 방어력이 너무 아깝긴 하지만 트라 죽돌이님 에테 안다 뚜껑 축하드립니다.